안녕하세요. 코벨헤어 우리 실장입니다. 네, 오늘은 중안부가 긴 얼굴형에 어울리는 헤어스타일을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만들었습니다. 네, 우선 중안부가 긴 분들은 나는 노안상이다 라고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요. 네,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. 네, 헤어스타일을 바꿔만 주시면은 세련되고 우아하고 고급진 이미지를 가질 수 있어요. 네, 우선 중안부가 긴 얼굴형이 어떻게 헤어스타일 바꾸면 되는지 엄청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똑같은 길이의 소세지가 있습니다. 한쪽은 얇은 소세지이고 한쪽은 두꺼운 소세지입니다. 네, 어느 쪽 소세지가 더 길어 보이나요? 네, 얇은 소세지가 더 길어 보이지 않아요? 옆에가 얇으면은 더 길어 보이는 현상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헤어스타일로 얇은 소세지를 두껍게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. 같은 얼굴 길이어도 중안부가 길면은 얼굴이 더 길어 보이고 밋밋해 보이면서 노안상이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옆볼륨을 꼭 살려주셔야 합니다. 선미 사진을 준비해 왔습니다. 자, 그럼 한번 보실까요? 네, 선미 옆볼륨을 살리지 않고 생머리일 때 사진이에요. 중안부가 밋밋해 보이면서 얼굴이 조금 더 길어 보여요. 머리 한쪽을 뒤로 넘겨서 그나마 괜찮아 보이는데 그래도 옆볼륨이랑 전체적으로 볼륨이 살지 않아서 밋밋해 보여요. 근데 두 번째 사진을 보시면은 뿌리 볼륨을 어, 위에만 살렸을 때 사진이에요. 위에만 살리시면은 얼굴이 더 길어 보일 수가 있어요. 머리카락 한쪽은 뒤로 넘겨서 그래도 보완돼 보이는 거지만 한쪽을 만약에 넘기지 않았다면 더 길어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세 번째 사진은 볼륨을 전체적으로 살린 사진이에요. 얼굴이 작아 보이고 중안부가 긴 부분이 보완되면서 선미 세련된 매력이 완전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. 롱머리일 시 층이 없으면은 옆볼륨을 살리기 힘들기 때문에 레이어드 컷을 해주시고 한쪽으로 넘겨주세요. 넘긴 쪽이 단발처럼 보이면서 밋밋한 중안부를 보완할 수 있습니다. 중안부가 긴 분들은 단발머리를 추천을 해드리고 있어요. 어, 사실상 레이어드 컷을 해도 어, 머리숱이 많지 않다면은 옆볼륨을 살리기가 좀 어렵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중안부가 긴 분들은 단발머리를 하면은 쉽게 옆볼륨을 살릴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제가 단발머리의 대표 고준희 씨 사진을 준비해왔습니다. 한번 볼까요?
고준희 씨가 긴 머리일 때 사진인데요. 사진을 보았을 때 귀넘김으로 인해서 중안부가 보완돼 보이지만 그래도 중안부가 밋밋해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. 근데 이제 단발로 했을 때 밋밋했던 중안부를 채워주면서 고준희 씨의 세련된 매력이 돋보이네요. 네, 그리고 이제 앞머리에 대해서도 많이 여쭤보시는데요. 중안부가 긴 분들은 앞머리를 무겁게 내면 시선이 아래로 내려가 중안부가 더 길어 보일 수 있습니다. 앞머리를 내리고 싶다면 가벼운 시스루 뱅으로 추천해드립니다. 어울리는 헤어스타일을 쉽게 알려드렸는데요. 꼭 중안부가 긴 분들은 헤어스타일 실패하지 않길 바랍니다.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!